자, 지금 비트코인 움직임 많이 어렵죠? 저도 어려운데 이번에 와이코프 패턴과 비교하고 생각해본 결과에 대해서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와이코프 패턴이라고 하면 생소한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쉽게 말해서 리처드 와이코프라는 분이 개발한 시장 분석 방법론인데 주요 기준으로는 시장의 수급 동력을 이해하고 그것을 기반으로 이 가격을 예측하는 방법이죠. 한마디로 이 가격의 구조나 그러니까 차트를 보는 것이죠. 그리고 이 거래량, 그래서 세력들의 행동 예측, 이런 것들을 기반으로 한 이론입니다. 트레이딩 뷰에서는 제가 이 패턴에 대해서 공유를 해드리고 한때 잠깐 유행한 적도 있었거든요. 근데 최근에는 제가 잘 언급하지 않는 이유가 보통 비트코인에서는 큰 추세에서 드러나기 때문에 그만큼 이 패턴을 발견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오늘날 시장에서는 그 가능성을 확인해 볼 수도 있지 않을까 해서 저의 생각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비교하기 위한 이 모델을 한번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미리 차트에다가 표시를 해놨는데 이게 와이코프에서 분배라고 하는 패턴입니다. 시장이 이렇게 성장을 하고 이렇게 횡보하는 구간에서 세력들은 빠져나가고 다 빠져나감으로 인해 시장이 다시 하락세로 꺾이는 것을 말합니다. 이 안에 이 설명들이 이렇게 있죠. 이것들을 제가 하나씩 언급하면서 현재 시장과 대입해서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로 피에스와이라는 구간이 있습니다. 여기는 세력들이 매도를 시작하는 구간을 말하는 거예요. 상승 파동에서 거래량이 증가하는 것을 발견할 수 있는 게 특징인데 지금 시장에서는 진짜 그렇게 보여줬는지 거래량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 현재 구간은 이 구간이죠. 이렇게 상승하면서 피에스와이 구간부터 거래량이 증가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상승하기 이전에 이런 구간들의 거래량과 비교하면 피에스와이부터 거래량이 많이 증가한 것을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이 구간부터는 세력들이 슬슬 매도를 시작해야겠다라고 판단을 한 거죠. 그리고 그 다음 구간으로는 비씨라는 구간이 있는데 이 구간은 이 시장에서 최고점을 형성하는 구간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비씨라는 구간을 한 번도 넘지 못하고 시장이 횡보하는 것을 알 수 있죠. 여기는 신규 시장 참여자들에 대한 관심에 의해서 추격 매수나 아니면 기타 요인으로 인해서 이 매수 힘이 발생하는 구간이죠. 하지만 세력들이 이 구간에서 매도를 시작했다고 했죠. 이렇게 상승을 하면서 계속 세력들은 매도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세력들의 힘과 이 신규 시장 참여자들의 유입되는 매수 힘의 균형이 이 구간에서 꺾이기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다음으로 이 에이알이라는 구간이 있는데 이렇게 최고점을 형성한 후에 하락하는 움직임에서 만들어지는 구간이거든요. 이런 구간에 도달하게 되면 이 시장 참여자들은 반사적으로 매수에 참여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비씨 구간을 지나면서 많은 시장 참여자들이 유입이 됐고 이 가격보다 훨씬 싼 가격에 왔기 때문에 매수를 포기하지 않는 구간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 구간은 시장에서 주요 지지선이 됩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이 지지선을 유지하면서 시장을 지켜왔습니다. 그리고 다시 반등을 하면서 에스티라는 구간에 도달하게 되는데 다시 한번 이 비씨를 확인하는 구간이 되죠. 비씨에서 세력들과 신규 시장 참여자들의 싸움에서 세력들이 이긴 구간이기 때문에 시장 참여자들의 힘만으로는 여기를 돌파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런 상황들로 인해서 시장 참여자들은 더 이상 거래를 참여하지 않게 되면서 이때부터 거래량이 감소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거래량을 한번 다시 보면 이렇게 보시면 이 구간부터 거래량이 감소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세력들은 매수에 더 이상 참여하지 않기 때문에 시장은 계속 흐르게 되죠. 그리고 에스오더블유라는 구간을 만듭니다. 세력들이 시장에 관여하지 않으니까 처음에 만들었던 이런 중요 지지 구간을 하락 돌파하는 움직임이 생깁니다. 이런 것들을 시장 참여자들은 보면 시장이 많이 약세해졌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반등에 성공하게 되지만 결국에는 이 주요 저항선을 넘지 못하면서 매수 힘을 유지하지 못하게 되죠. 그리고 이 유티 구간에서 이제 조정을 받는데 이 조정하는 흐름 이후에 다시 반등을 하지만 이제 엘피에스와이라는 구간을 만들면서 다시 한번 또 상승 돌파에 실패를 하죠. 이 구간부터는 일부 신규 시장 참여자들이나 기존의 시장 참여자들이 시장에 대해서 불확실함을 가지고 매도를 결정하게 되죠. 그래서 이 이후부터는 계속 매도를 결정하고 또 매도를 결정하고 또 매도를 결정하는 그런 흐름이 발생하게 됩니다. 시장이 이렇게 반전되는 움직임에 대한 것을 이 구간에서 알 수 있는 거죠. 우리가 다우 이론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것만으로도 이 움직임 자체는 약세한 움직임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이렇게 계단식 하락을 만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의 구간은 저는 이 모델에서 이 구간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자세히 보면 이 직전 매물대가 있는데 이 구간에서 이탈한 구간이기 때문에 이 모델과 더 이상 비교하지 않기 위해서는 최소한 이 육만 천 달러 정도를 상승 돌파하는 움직임이 나와야 될 겁니다. 여기서 상승 돌파하는 움직임이 나와서 이 구간까지 상승할 수 있다면 다시 내리더라도 다시 한번 지지할 가능성에 따라서 이렇게 바닥 패턴으로 보는 역헤드앤숄더 등의 그런 상승 신호를 확인할 수 있게 되겠죠. 그래서 지금 구간은 매우 중요한 구간입니다. 현재 시장에서 이 구간은 저렴한 구간이기 때문에 이런 관점으로만 봤을 때는 매수를 해볼 만한 자리이기도 하지만 또 이런 모델을 따른다면 이 시장의 심리가 계속해서 약세해지고 있었구나, 이런 점들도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저는 지금 시장이 어렵기 때문에 사실 적극적으로 거래를 포기한 상태입니다. 하지만 그런 와중에도 저는 이 모델과 비교를 하면서 이 지지 라인을 완전히 상승 돌파할 수 있는지 그런 여부를 잘 확인하면서 거래 전략을 세울 계획입니다. 이 와이코프 분포 패턴에 대해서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가요? 동의하거나 아니면 다른 의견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Why you wanna treat me this way?